자, 오늘은 집에서 곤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구약나물부터. 곤약은 이렇게 생긴 구약나물로 만드는 거 아셨나요? 이번에 곤약을 만들어 보기 위해 국내에 몇 분 안 계시는 구약나물 재배자분께 연락드려서 국내산 구약나물 일 킬로그램을 구매했습니다. 생긴 건 감자 같기도 하고 고구마 같기도 하고 악마의 열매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우선 이 구약나물의 껍질을 몽땅 벗겨줍니다. 감자칼이나 채칼 등 모든 칼을 쓸 때는 항상 손을 조심하시고요. 마찬가지로 저도 조심하고자 장갑까지 끼고 열심히 껍질을 벗기다 보면 이렇게 왠지 기분 나빠지는 구약나물 하나를 마주치게 됩니다. 괘씸하니까 바로 꺾어버리고 열심히 껍질을 벗겨줍니다. 묘하게 생긴 작은 부분은 버릴까 잠깐 고민했지만 이 정도 구약나물에서 곤약이 얼마나 나올지 알 수가 없으니 작은 조각도 쓰기로 합니다. 껍질을 다 깐 구약나물은 겉에 묻은 흙을 흐르는 물에 살짝 헹궈줍니다. 흙을 씻어낸 구약나물은 꼭지 부분을 잘라내고 얇게 썰어줍니다. 이 구약나물을 얇게 썬 뒤에 식품 건조기에 말릴 거기 때문에 가능한 얇게 잘라서 빨리 마를 수 있도록 합니다. 얇게 썬 구약나물에 흙이 묻어있다면 다시 한번 흐르는 물로 헹궈주고요. 준비해둔 식품 건조기에 서로 겹치지 않게 잘 넣어줍니다. 이 상태로 구약나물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식품 건조기를 작동시켜줍니다. 바짝 마른 구약나물의 모습입니다. 무게를 한번 재보니 일 킬로그램의 구약나물이 백삼십일 그램으로 줄었습니다. 이제 이 마른 구약나물을 분쇄해서 가루로 만들어줍니다. 푸드 프로세서에 마른 구약나물을 넣고 작동을 시켜봅니다만 역시나 제 허약한 푸드 프로세서는 단단한 구약나물을 자르기에는 역부족이었고요. 어쩔 수 없이 제 애장품 돌절구를 가져와서 이 마른 구약나물을 박살내보기로 합니다. 바짝 마른 버석버석한 구약나물을 돌절구로 빻으면 가루가 엄청 날리니까 집에서 하실 분은 꼭 케이에프 마스크 쓰시고 호흡기를 보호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열심히 빻은 후에 고운 체에 이 가루를 걸러서 고운 구약나물 가루만 모아줍니다. 대략 한 시간 정도 회전근개가 안 돌아갈 때까지 열심히 빻아서 모은 가루는 이렇게 사십사 그램입니다. 준비해둔 냄비에 구약나물 가루를 붓고 구약나물 가루 무게의 열 배가 되는 양의 물을 부어줍니다. 이 냄비를 충분히 저어서 구약나물 가루가 덩어리져서 물이랑 안 섞인 부분이 없게끔 해줍니다. 이제 이 혼합물을 가스레인지에 올리고 중불로 가열하면서 타지 않도록 잘 저어줍니다. 그러면 구약나물 가루, 즉 곤약가루가 물을 흡수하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죽 같은 질감이 되다가 이렇게 페이스트 같은 질감으로, 나중에는 거의 덩어리 같은 질감까지 되는데 이렇게 덩어리가 되면 렌지에서 내린 뒤 잠시 식혀둡니다. 곤약 덩어리가 식는 동안 큰 냄비에 물을 붓고 끓여줍니다. 물이 끓으면 곤약 덩어리를 넣고 오 분 정도 끓여주는데 저는 곤약을 넣어놓고 센 불로 팔팔 끓이다 보니 곤약이 이렇게 좀 부서져 버렸습니다. 댁에서 만드실 분은 곤약을 넣은 뒤에 불을 줄여서 안 부서지도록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곤약이 다 익었으면 찬물에 넣어서 식혀줍니다. 이렇게 곤약이 만들어졌는데 이대로 먹어도 되지만 보시는 대로 시판용 곤약처럼 단단하지는 않기 때문에 이 곤약을 좀 더 굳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찬물에 수산화칼슘을 넣어서 피에이치 구에서 십일 정도의 알칼리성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곤약에는 글루코만난이라 불리는 고분자 탄수화물이 포함되어 있는데 곤약을 수산화칼슘 용액에 담그면 칼슘 이온이 이 글루코만난 분자와 결합하여 단단한 질감을 주는 응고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부디 제 흐물흐물한 곤약도 단단해지기를 바라면서 세 시간 정도 수산화칼슘 용액에 곤약을 담궈둡니다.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분리됐던 곤약이 지들끼리 합체를 해버렸네요. 부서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곤약을 건져내는데 확실히 수산화칼슘 용액에 넣기 전보다 단단해진 질감이 느껴졌습니다. 피에이치 십 정도의 알칼리성 용액에 담궈뒀던 곤약이니까 우선 찬물에 잘 헹군 뒤 잠시 담궈둡니다. 냄비에 물을 붓고 끓여줍니다. 물이 끓는 동안 담궈뒀던 곤약을 가져와서 조심스럽게 조각을 내봅니다. 확실히 덜 부서지고 묵처럼 잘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곤약 조각에 남아있을지도 모를 수산화칼슘을 제거하기 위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데친 뒤 건져내서 찬물에 헹궈줍니다. 곤약의 생명은 질감이죠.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확실히 시판용 곤약만큼 탱탱하지는 않은 게 느껴지네요. 자, 이렇게 집에서 만든 수제 곤약 완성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별다른 조리 없이 간단하게 간장이랑 참기름만 뿌려서 시식해보기로 했습니다. 일단 비주얼은 좀 명란젓 같기도 하고 수수떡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식감은 시판용 곤약처럼 탱탱하고 단단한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씹으면 스르르 으깨지는 게 곤약이나 묵이라기보다 두부에 가까운 식감이었고요. 구약나물의 작은 입자가 입안에서 씹히는 게 흡사 생감자를 갈아서 먹으면 느낄 수 있는 그런 식감이 났습니다.
식감적으로는 시판용 곤약이랑 거리가 좀 있었습니다만 맛은 시판용 곤약이랑 백 퍼센트 일치했습니다. 아무 맛도 안 났다는 말인데요. 위에 뿌린 간장과 참기름 맛 외에는 아무리 씹어봐도 느껴지는 향이나 맛이 전혀, 전혀 없었습니다. 시판용 곤약과 제가 만든 수제 곤약을 비교해보자면 식감적으로는 육십 점, 미각적으로는 백 점짜리 곤약이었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여러 가지 음식을 집에서 만들어 오면서 이걸 처음 먹을 생각을 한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을까를 생각했던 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가 두부를 처음 만들었던 사람, 두 번째가 초콜릿을 처음 만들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곤약을 만들어 먹어보고 나니 이제 이 곤약을 처음 만들어서 먹을 생각을 했던 사람이 진짜 도대체 뭐하던 사람이었는지가 제일 궁금하네요. 날이 부쩍 따뜻해졌습니다. 밖에는 벌써 반팔, 반바지 차림도 많이 보이는데요. 다가오는 여름을 대비하며 이번 주말에는 이렇게 댁에서 직접 곤약을 만들어 드시면서 다이어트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